자, 공식을 외우고 있다면 뭐 쉽게 해결을 할 수 있겠지만 공식을 못 외운다면 어떤 두 직선이 수직이다, 평행이다 이 얘기를 꺼낼 때는 1차 함수의 기본형으로 바뀌어야죠. 그렇게 바꾸면 자, y는 a분의 1 x 더하기 a분의 2가 되고 두 번째 요 m은 y는 마이너스 b분의 4 마이너스 b분의 2, 아, 마이너스 b분의 4 x가 되네. x가 빠졌네요. 자, 그 다음 세 번째 요 n은 직선은 y는 b 빼기 3분의 1x 빼기 b 빼기 3분의 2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그런데 두 직선 L과 M이 수직이라 그랬으니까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 돼야 되겠네요. 그래서 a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b분의 4 이 곱이 마이너스 1이 돼야 됩니다. 자, 이것을 정리하면 a, b분의 마이너스 4가 마이너스 1이란 얘기가 되니까 a, b분의 4는 1이 되고 결국 a, b는 4가 되죠. 자, 여기서 우리가 식 하나를 얻었습니다. 그 다음 두 직선 L과 N이, 자, 요 L과 N이 서로 평행하다 그랬으니까 a분의 1과 b 빼기 3분의 1. 자, 요 기울기끼리 같아야 되겠죠. 그 다음 평행하면서 일치하면 안 되니까 여기다 또 다른 식 하나 써야 되겠네요. a분의 2와 마이너스 b 빼기 3분의 2가 같지 않아야 됩니다. 같으면 일치하게 돼요. 자, 요걸 풀면 a는 오른쪽으로 b는 왼쪽으로 이항하면 b 빼기 3은 a가 되죠. 자, 그래서 b를 오른쪽으로 이항하면 a 빼기 b는 마이너스 3이 됩니다. 1식과 2식을 통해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알아낼 수 있겠죠. 어떻게 알아내냐 하면은 a 빼기 b 전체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빼기 2ab가 됩니다. 자, a 빼기 b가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3 전체 제곱은, 자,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있고 빼기, 그 다음 ab의 값은 4죠. 그럼 2 곱하기 4. 자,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마이너스 3의 제곱인 9에다가 2 곱하기 4를 더한 값이네요. 그래서 정답은 17이 되겠습니다.